개그계의 큰별 전유성님이 2025년 9월 25일 오후 9시 5분경 향년 76세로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 고인은 평소 폐기흉으로 투병 중이셨으며 최근 병세가 악화되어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과거 폐렴을 앓으셨고 코로나19 후유증으로도 고생하셨으며 최근에는 기흉으로 폐 일부를 절제하는 수술까지 받으셨다고 합니다. 빈소는 서울 아산병원에 마련될 예정입니다. 전유성님은 단순히 코미디언이 아닌 한국 코미디의 역사를 새로 쓴 선구자였습니다. 개그 콘서트의 개그 공신으로 오늘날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개그맨이라는 단어를 처음 만들어낸 분이기도 합니다. 그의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후배 코미디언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코미디의 불모지였던 경상북도 청도의 철가방 극장을 설립하여 지역 문화 발전에 크게 기여한 점은 그의 업적 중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청도에서 신인 코미디언들을 발굴하고 육성하며 지역 주민들에게 웃음과 행복을 선사했습니다. 철가방 극장은 단순한 공연장을 넘어 지역 사회의 소통과 화합의 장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55년 동안 고인을 지켜본 가수 양희은님은 깊은 슬픔을 감추지 못하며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코미디언 박준영님과 조혜련님 역시 SNS를 통해 고인을 추모하며 그의 업적과 따뜻한 인간미를 기렸습니다. 많은 동료 연예인들과 후배들은 전유성님의 갑작스러운 별세에 깊은 슬픔과 안타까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전유성님은 전북대학교 병원에서 딸이 지켜보는 가운데 편안하게 눈을 감으셨으며 생전의 연명치료는 거부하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마지막 모습은 가족들의 따뜻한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평화로웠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떠났지만 그가 남긴 웃음과 감동, 그리고 한국 코미디에 대한 열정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전유성님의 명복을 빌며 그의 가족과 친지들에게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부디 편안하게 영면하시기를 바랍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근 방송인 서장훈 씨의 열애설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상대는 놀랍게도 중국인 재력가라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모든 것의 시작은 SBS 예능 프로그램 한탕 프로젝트 마이턴 8회였습니다. 투자 유치를 위해 나선 이경규 씨 덕분에 서장훈 씨의 비밀이 만천하에 공개된 것이죠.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이경규 씨와 매니저 김원훈 씨는 뽕탄소년단 투자자를 물색하던 중 배우 탕웨이를 닮은 미모의 재력가 이수지 씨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수지 씨가 투자의 조건으로 내건 것이 파격적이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한국인 남자친구를 공개석상에 데려오는 것이었죠. 모두가 숨죽인 가운데 그녀의 남자친구로 등장한 인물은 다름 아닌 서장훈 씨였습니다. 방송에서 이수지 씨는 서장훈 씨에게 아낌없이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심지어 키스를 시도하는 과감한 모습까지 보였죠. 서장훈 씨 또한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사랑하는 사이라며 쑥스러운 듯 진심을 담아 응수했습니다. 이수지 씨는 뽕탄소년단 투자에 적극적인 자세를 보이며 서장훈 씨에게 투자를 설득하는 모습도 연출했습니다.
그녀는 탁재훈 씨를 늙은이라고 칭하며 불만을 드러내는가 하면 서장훈 씨를 멤버로 영입하면 100억 원을 투자할 의향이 있다고 밝혀 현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결국 뽕탄소년단 멤버들은 고심 끝에 탁재훈 씨를 퇴출시키고 100억 원 투자를 받기로 결정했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각에서는 서장훈 씨의 열애 상대로 지목된 중국인 재력가 이수지 씨가 과거 보이스피싱으로 부를 축적했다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확인된 사실은 없습니다. 현재까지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종합해보면 서장훈 씨의 중국인 재력가와의 열애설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공개되었으며 상대방은 투자 조건으로 서장훈 씨를 언급하며 적극적인 애정 공세를 펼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력가의 신상 관련 정보는 아직 확인되지 않은 내용이 많으므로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TVN 드라마 폭군의 셰프 결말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종영했지만 결말의 개연성 부족에 대한 시청자들의 의견이 분분한데요. 과연 어떤 점이 논란이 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가장 큰 논란은 이연이 어떻게 현대에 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부족했다는 점입니다. 12부작이라는 짧은 런타임 안에 모든 이야기를 담기에는 부족했을 수 있지만 많은 시청자들이 이 부분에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또한 이연이 현대에서 임송재와 닮은 사람을 보고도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는 점도 개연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과거 임송재의 죽음을 목격하고 오열했던 이연의 모습과는 상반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드라마와 원작의 결말이 완전히 다르다는 점도 논란의 불을 지폈습니다. 드라마는 연지영과 이연의 재회라는 로맨틱한 해피엔딩을 선택했지만 원작은 코믹한 현대 적응기와 대체 역사 설정을 활용한 결말을 보여주었죠. 물론 해피엔딩을 선호하는 시청자들은 드라마 결말에 만족감을 표했지만 원작 팬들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반응도 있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연지영과 이연의 재회를 반겼으며 모두가 꿈꾸는 결말이라는 의견도 있었죠. 특히 임윤아 배우는 결말에 대해 만족하며 아름다운 결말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시즌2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폭군의 셰프 최종회는 수도권 평균 17.4%, 최고 20%, 전국 평균 17.1%, 최고 19.4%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습니다. 이는 눈물의 여왕 이후 최고 시청률로 드라마의 성공적인 마무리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폭군의 셰프 결말은 시청자들에게 호불호가 갈리고 있습니다. 설명 부족과 개연성 논란이 있지만 해피엔딩을 선호하는 시청자들에게는 만족스러운 결말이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폭군의 셰프 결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가요계의 전설, 영원한 디바 패티김님의 최근 근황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2023년 11월 패티김님은 KBS의 인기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인 US 특집을 통해 오랜만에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는 두 딸과 사랑스러운 손주들까지 패티김님의 소중한 가족 전체를 최초로 공개하며 시청자들에게 뭉클한 감동과 따뜻한 미소를 선사했습니다. 2025년 7월에는 후배 가수이자 뛰어난 뮤지컬 배우인 옥주현님의 유튜브 채널에 깜짝 출연하셨는데요. 옥주현님과 진솔하고 유쾌한 대화를 나누며 음악과 인생에 대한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는 모습이 온라인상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패티김님은 옥주현님에게 너 진짜 나랑 여러 면에서 비슷하다라며 진심 어린 격려와 응원을 아끼지 않으셨고 연예계 활동 중 겪었던 다양한 악성 루머와 오해에 대한 고충을 솔직하고 담담하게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과거 KBS 연중 라이브에서는 전 남편이셨던 길홍윤 님과의 가슴 아픈 이혼 이유에 대해 솔직하게 밝히신 적이 있습니다. 패티김님은 당시 인터뷰에서 우리는 서로 너무나 다른 사람이었다고 회상하며 철저한 계획형의 자신과는 달리 예술가 기질이 강했던 길홍윤님의 자유분방한 생활 방식과 잦은 술과 도박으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냈고 깊은 고민 끝에 결국 이혼이라는 어려운 결정을 내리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세간에 떠돌았던 외도로 인한 이혼이라는 추측과 루머에 대해서는 명확히 부인하셨습니다. 1938년생이신 패티김님은 2022년 기준으로 85세이십니다. 과거에는 조국을 위해 헌신하신 파월 장병들을 위로하기 위한 위문 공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큰 감동과 용기를 전달하기도 하셨습니다. 은퇴 후에도 패티김님은 여전히 수많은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존경을 한몸에 받고 계십니다. 그녀의 불멸의 음악과 파란만장했던 삶은 시대를 초월하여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감동과 영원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패티김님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녀의 아름다운 레거시가 영원히 기억되고 찬란하게 빛나기를 바랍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미자 선생님의 최근 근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2025년 데뷔 66주년 특별 공연을 끝으로 사실상 은퇴를 선언하셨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은퇴라는 단어를 좋아하지 않으시지만 이번 공연이 마지막이며 더 이상 앨범 발매 계획도 없다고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마지막 무대는 2025년 3월 26일과 27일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열린 전통가요 헌정 공연 맥을 이음이었습니다. 이 공연은 전통가요에 대한 깊은 존경과 애정을 담아 꾸며졌으며 주현미, 조항조 등 후배 가수들과 함께 동백, 아가씨, 여자의 일생, 섬마을 선생님 등을 협업 무대로 선보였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은 후배들에게 전통가요의 맥을 잇게 할 수 있어 행복하다는 소감을 전하셨습니다. 은퇴를 결심하게 된 이유에 대해 이미자 선생님은 귀한 전통가요를 후배들에게 물려줄 적임자를 찾았고 함께 공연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최근에는 오래된 지병이 재발하여 건강이 급속도로 악화되었다는 소식이 있었지만 정확한 병명 등 자세한 내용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2025년 6월 기준 과거 활동으로는 국가유공자를 위한 위문 공연과 출연료 기부 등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오셨으며 2020년 트롯 어워즈 대상, 2022년 이미자 특별감사 콘서트, 2017년 전국 노래자랑 출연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셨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은 애절하고 격조 높은 호소력, 짙으면서도 우아한 가창력으로 엘레지의 여왕이라는 수식어를 얻으셨으며 대한민국 대중가수 최초이자 유일하게 금관문화훈장을 받으셨습니다. 슬하의 딸 정재은 가수가 아들이 있으며 19순정, 동백 아가씨, 섬마을 선생님, 흑산도 아가씨 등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효리 씨가 새로운 메이크업 서바이벌 프로그램 저스트 메이크업 MC로 발탁됐어요. 2025년 10월 3일 첫 공개 예정이라는데 K-뷰티 대표 아티스트, 인플루언서, 크리에이터들이 경쟁한다니 기대되죠? 이효리 씨 하면 메이크업. 데뷔 후 다양한 트렌드를 선도했잖아요. YK 메이크업 유행과 함께 신미너츠 메이크업이 재조명. 역시 trendsetter. 내추럴, 섹시, 다크 어떤 스타일이든 소화하죠. 세미 스모키, 누디립 등 유행시킨 스타일만 해도 셀 수 없어요. 최근엔 이사배 씨와 콜라보, 악뮤 10주년 콘서트에서 신미너츠, U-9-걸 무대 메이크업을 담당했대요. 말린 장미 컬러 메이크업, 마리클레르 레드 메이크업도 대표적 룩. 어뮤즈 피건 쿠션 화보에선 엣지 있는 아름다움을 선보였죠. 스타일 리뷰에 따르면 이효리 메이크업 핵심은 자연스러움, 섹시함, 다크함. 팁을 더하자면 눈썹은 아치형으로 자연스럽게, 콧대 옆 쉐딩으로 콧대를 살리고 붉은기 도는 베이지 섀도우로 깊은 눈매를 연출하세요. 이효리 씨 사용 제품 베네피트 브로우 세터로 눈썹 결 정돈, 힌스 글로우 틴트를 치크로 활용, 릴리바이레드 아이라이너로 정교한 아이라인, 더 툴랩 브러쉬도 사용한대요. 2024년 이효리 씨 2000년대 메이크업 재조명, 실버 섀도우, 누디립, 자연스러운 눈썹이 특징. 스킨케어는 달바 미스트 세럼, 반반 크림을 쓴다고 하네요. 위 내용에 공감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드라마 폭군의 셰프 시즌2에 대한 최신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종영 이후에도 식지 않는 인기를 자랑하며 시즌2 제작을 염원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과연 시즌2는 제작될 수 있을까요? 함께 알아봅시다. 현재 공식적으로 폭군의 셰프 시즌2 제작 확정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부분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드라마에 출연했던 배우들 역시 시즌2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점인데요. 특히 이연 역을 맡았던 이채민 배우는 시즌2에 대한 질문에 궁금하다는 반응과 함께 만약 제작된다면 이연이 현대로 넘어와 적응하는 스토리가 될 수도 있겠다는 재미있는 상상을 더하기도 했습니다. 연지영 역의 임윤아 배우 역시 모든 배우들이 그대로 시즌2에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드러냈습니다.
배우들의 이러한 언급들은 시즌2 제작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폭군의 셰프 시즌1은 TVN 드라마로 로맨틱 코미디와 스릴러라는 독특한 조합으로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마지막 회는 전국 평균 17.1%, 최고 19.4%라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자체 최고 기록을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과거로 타임슬립한 셰프가 폭군인 왕을 만나 펼쳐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시청자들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만약 시즌2가 제작된다면 어떤 내용으로 전개될까요? 앞서 언급했듯이 이원이 현대로 타임슬립하여 벌어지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 완전히 새로운 인물과 사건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든 시즌1의 매력을 그대로 이어가면서 더욱 흥미로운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결론적으로 아직 폭군의 셰프 시즌2 제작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과 배우들의 긍정적인 반응은 시즌2 제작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작과 관련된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기를 기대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